이 전쟁기념관이다 되면 되겠다.
오늘 너와 나의 전쟁을 기념하겠어.
여기 전쟁기념관이 되면 돼요.
어디야? 여기?
예.
여기야?
예.
저기 아니고? 여기야?
예.
아, 햇빛 너무 세다. 나는 어머님들의 삶의 지혜를 딱 받은 거지. 난 햇빛도 제대로 쳐다볼 수 있다고. 넌 못 쳐다보잖아. 대답해. 오, 나 진짜 그냥 와보고 싶어.
근데 여기 왜 온 거예요?
안에 한 번만 들어가면 안 될까? 메인 스트리트로만 갈래.
일로 가야 돼. 우리 일로 가야 돼.
난 메인 스트리트만 가면 돼.
아, 나만 따라. 내가 할 테니까 일로 와요.
먹고 싶은 거 내가 고르면 안 돼?
아, 이게 다 정해놨어요. 그냥 다. 예.
너 인터넷 키고 있으니까 검색해봐. 삼각지가 왜 삼각지인지. 야, 국방부도 있어.
자.
너 이거 와봤냐? 정결해봐.
아, 이제 하나만 물어봐. 평행보 한번 할까?
내가 진짜 운동 잘하는데. 자, 왔다. 얘들아 왔어. 자, 간다. <clears throat> 어때? 좀 멋있어?
아, 이제 조금 나 내려와야지 둘.
자, 좀 남자 나왔어. 표정으로만 내보내면 되잖아.
나 가고 싶은 데 있어. 나 따라. 여기 신상 카페. 내가 다 찾아봤어 지금.
아, 맞다, 야. 진짜 미쳤다. 이게 바로 삼각지의 약간 느낌 그대로 아니야? 근데 야, 근데 골목이 되게
여기가 대구탕 골목인데 여기가? 여기 이따 먹죠 더
내장탕 먹어? 나 못 먹어. 나 못 먹어. <laughs> 나 내장탕 못 먹어.
일로.
진짜 정색하신 거 아니에요?
저 화 잘 안 내요. 네. 진짜 가고 싶은 카페 있어요. 왜냐면 여기 완전 신상. 완전 신상. 네, 디저트 먹어야 된다니까.
신상 따지는 애들 중에 솔직히 허세충 진짜 많음.
디저트 먹어요, 디저트.
너 허세충. 야, 밥도 안 먹었는데 무슨 디저트야.
먹기만 해.
<laughs> 먹을 거지롱. <laughs>
여기 뭔데? 베베도.
저희 브라운 치즈 하나랑요.
아니 그러면 하나씩 골라.
그다음에 salt caramel 하나랑요.
아니.
그다음에 옐로우 치즈 하나 이렇게 주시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3잔 주세요.
아니요, 그 salted caramel은 빼주시고요. 저 치즈 빼고 이거 피스타치오 하나.
어, 네.
피스타치오 좋아해서. 혹시 오픈한 지 어느 정도?
2달 다 돼가요.
두 달?
네.
완전 신상 카페네요.
네. 적립하시겠어요?
제 번호로. 이런 게 또 미국 감성.
미국 가보셨잖아요.
근데 미국에 있을 때는 이런 데 진짜 많이 가긴 했거든요. 미국에 좀 살았으니까. 우와. 오, 이게 돼. 근데 약간 뒤에 저거 쇠창살 있어서 감옥 같기도 하다. 이게 뭔 치즈, 브라운 치즈고 이게 salted.
야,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제일 자극적이고 제일 짜릿해. 느낄 수 있는 자극은 여기 다 들어가 있어.
살찔 것 같은 맛인데 와, 거부할 수 없어 이건.
근데 거부할 수 없는 맛. 난 이런 꽈배기 처음이야. 근데 아까 그거 먹으면 안 돼? 진짜 그 유명한 그 곱창집.
난 솔직히 곱창에 대한 그 나만의 생각이 있어요. 소 내장을 그렇게까지 그 비싼 돈 주고 먹어야 돼. 근데 나는 명확해. 그 돈이면 나는 목살, 항정살, 삼겹살 먹겠다는 거야.
자, 곱창은 자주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곱창만의 특유한 향과 식감, 내 입에서 감도는 게 좋아.
미식의 세계는 내가 인정을 하는데 그 돈이야. 그 맛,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맛있는 게 극상이 있고 극하가 있어. 어느 정도 이 선 안에 들어와 있으면 그거를 많이 먹고 싶어 하는 사람이야. 그 돈이면 나는 차라리 삼겹살, 볶음밥 이렇게 삼겹살집 많거든요. 또 맛있는 데가. 혼자 다 처먹고 있네 이거. 아니 아까 야 나한테 그런 얘기하지 않았어? 이거 저녁 먹기 전에 갑자기 디저트 왜 먹냐. <laughs> 이 중에 순위 한번 매겨볼래?
나 1번 치즈 이거. 나 치즈 샌드.
나는 피스타치오.
나 2번이 피스타치오.
오늘은 좀 둘이 협동할 수 있게.
가자. 보여줄 때 왔다.
협동?
보여줄 때 왔다.
우리 또 합은 또 잘 맞아요.
합이 잘 맞거든.
삼각지 왔으니까 이제 삼각형 퀴즈 낼 거예요.
네. 이 뭔 개소리야!
2분 내로 그거 시작.
뭐
아직 아니야.
시작이야, 시작이래.
시작. 자, 생각을 탈피해보자. 아, 어, 야, 맞았다. 찾았다.
아니 타임.
타임 요청. 아니, 나 왜냐면 화장실 가고 싶어서.
나 화장실 가도 되잖아.
1분 경과.
아, 화장실 가야 돼. 화장실 어디?
여기야, 여기.
근데 이게 그 팀전이에요, 팀전? 나만 더 이득 할 수 있는 뭐 그런 거 있나?
A few moments later.
아, 이거였어.
거봐, 내가 맞췄잖아.
뭘 맞춰? 아니, 맞추지도 않았는데. 시작.
삼각지라서 벌칙을 또 협동할 수 있는 거 2인 삼각을.
삼각지라. 그러니까 삼각지라서 2인 삼각이라고?
이따 한번 딱 찍어주세요. 진짜.
아, 지랄 마요.
일어나 빨리.
잘 먹었습니다.
미친 새끼.
진짜 너무 치욕스러워 지금.
너 병신 같은 소리를 내려가.
아니 이게 기본적으로 나랑 보폭이 좀 안 맞아.
와.
자연스럽게 걸어야 돼. 지금 사람 쳐다보니까. 이거부터.
왼발부터. 진짜 아파.
근데 나도 선캡 하나 주면 안 돼?
야, 너 너무 니가 니 맘대로 있잖아.
왜? 아니 왜?
야, 나 아프다고. 자, 아니, 너 땡기지 마.
아, 왜?
이쪽으로.
시작. 아, 잠깐만.
아, 이쪽으로 땡기지 말라고.
아니, 안짱다리야. 자꾸 이렇게 왜 안쪽으로 가져가요?
아니, 니.
부끄러움 잘 안 타는데. 야, 더럽게 쪽팔리다, 야.
진짜, 진짜.
아, 나 진짜 안 맞는다. 천천히 가자, 천천히. 급하지 말고. 근데 이거 약간 그거 알죠? 원래 2인 삼각이 안 아프려면 약간 뛰어야 돼.
시작. 하나, 둘.
그래, 이렇게 하면 안 아프다. 아우, 차라리 한쪽 다리를 버리고 이렇게 하는 거 어때?
아파. 야, 잠깐만 쉬었다 가자. 좋아, 좋은 생각이다.
이렇게 이렇게.
시작.
시작.
야, 야, 이게 제일 안 아파.
이게 나, 이게 나, 이게 나.
이게 제일 안 아파. 제일 좋아, 이게. 야, 핸드폰 떨어져. 야, 근데 왼쪽이 아파. 좀 쉬었다 가자. 천천히 걸어. 천천히.
반차 쓰고 놀러 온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왜 이렇게 못 놀아?
보여줘, 노는 거? 삐딱하게 노는 거 한번 제대로 보여줘?
진짜 30년 넘게 살면서 수치스러움을 진짜 너무 오래간만에 느낀다.
개쪽 진짜. 야, 둘, 하나, 둘, 하나, 둘.
우리가 천천히 걷더라도 합을 맞추죠.
이동 중에 분가한다. 분가 전후.
뭔가
분가 시작. 하나, 둘, 셋, 넷.
나
결의에 든든한. 아, 왜 안 불러? 여기가 난 가보고 싶어.
일본 덮밥집?
아, 일본 덮밥집이야?
아니, 딱 봐도 저 그림은 덮밥 아닌가?
이거야, 샤브샤브. 와.
여기가 거기네. 모츠나베 이런 거 먹어.
야, 이거 먹자, 이따가.
아니, 치킨 치로. 센과 치히로 할 때 그 치로 아니야? 센과 치히로?
네. 야, 여기서 자르게 하자. 야, 근데 잠깐만, 자를 때 이러고 있어야 돼?
진짜로?
자르는 게 나을 수도 있겠는데. 야, 어때?
진짜 자를래요?
진짜 자르자.
난 상관없어.
네가 잘라봐.
아니 나는 여기 삼각지에서 그 하이볼 맛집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아, 거기 길가에 서서 먹는데? 거기 어디야?
네.
나 거기 가보고 싶어. 근데 이게 또 뭐라고 약간 익숙해지지 않냐?
좀 익숙해져.
야, 사주 타로 보러 갈래?
타로로.
타로로 우리 이 채널의 미래를 한번 그려보자.
아, 타로.
이 채널이 잘 될지 안 될지를 타로 같은 걸로도 확인이 가능한가요?
솔직하게 얘기해드려요? 아니면
아유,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
솔직하게 그래야지 계속 하든 빨리 접든.
세 장씩 뽑아보세요. 기회는 잘 잡았네요. 다른 일보다는 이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조금 공부를 해가면서 가야 되는 게 있어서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야 된대요. 그래도 괜찮아요. 이분이 끼가 좀 많으신 분이네. 이분이 재주도 많으신 분이고 겉으로 드러나는 거하고 좀 다르네요.
끼가. 네.
이분이 돈과 명예, 권력 다 좋아하시는 분인데 가오가 좀 있어요.
오. 네.
허세도 좀 많고.
정확하세요.
자꾸 이렇게 이분이 주도권을 잡으려고 하는 게 좀 있거든요.
맞아요.
제가.
니 맨날 주도권 다 잡잖아, 니가.
<laughs> 세 장씩 더 뽑아봅시다.
네.
보조를 좀 맞춰야 되는데 자꾸 삐걱거리네요. 이분이 좀 환상이 좀 많네요. 하고 싶은
아,
뭐 어떤 게 많다?
것들 환상.
환상이 많다고.
아, 환상.
그러니까 그냥
뭘 하고 싶은 게 많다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생각만 하고 있다.
<laughs> 예, 맞아요.
내 맘대로 안 됐을 때 자꾸 좀
네.
그걸 저한테, 예, 맞아요.
처지는 게 좀 있어요.
맞아요.
저한테 자꾸 툴툴거리고.
그거를 좀 주의를 하셔야 되겠고, 이분은 주변 사람들이 뭐 이렇게 좀 칭찬만 좀 해주면 그래도 경험을 쌓는 면에서는 훨씬 더 좋은 조건은 맞아요.
그쵸.
카드 색깔 좀 봐봐. 우중충하죠?
예.
<laughs>
그러네, 색깔이
성격 그대로지 않아? 이거 밝잖아.
이 친구도 밝잖아. 이분이 봤을 때는 좀 가벼워 보일 수는
네.
맞아요.
맞아.
맨날 저를 가볍게 하찮게.
있으나,
너무 왜 이렇게 이게 삶에 진중하지 않지? 약간
이 친구가 이거 해보자 하면 그냥 과감하게 해보세요. 이분이 좀 주장이 좀 센 편이거든.
예, 맞으세요.
그래서 이분의 발목을 좀 잡는 게 좀 있어.
그래서 맞춰줘야 돼요. 잡지 마. 지금도 발목 잡혀 있잖아요. 발목을 잡고 있잖아요.
야, 너무 아프.
지금도 발목을 잡고 있어요.
이 친구대로 하면 경험을 하다 보니 나중에 그 노하우가 쌓일 거거든. 이 친구는 경험도 하기 전에 두뇌 회로를 먼저 굴리는 스타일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지가 해보지도 않았으면서
맞아요.
네.
판단하고 지가 해보지도 않았는데 그게 맞는 것처럼 얘기해.
맞아요.
그게 너무 싫어요.
그래서 문제예요. 너무 진지충인 거야.
에, 맞아요.
죄송합니다.
어머, 제가 하고 싶은 말을 그대로 해주셨어.
충은 좀
진지충.
저기
장점 좀 말씀해 주세요.
얼마까지 성장하겠는지 세 장씩 뽑아봐.
와, 야, 진짜 잘 뽑아.
아,
중요하다.
지금.
세 장씩.
2년까지는 그저 그럴 수 있어요.
네, 저희 계속 고생할 수 있어요.
근데 3년 후부터는 괜찮을 것 같아.
아, 좋아요.
지금 당장에는 아무것도 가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있는 거 없는 거 다 뽑아주면 될 것 같으네요.
지금이 중요하지 않아요. 네.
나중에는 힘들어서 쉬고 싶다 소리 할 것 같아요.
와.
한 8년 정도 생각하셔야 돼.
와.
8년까지는 꾸준하게 좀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면서 가는 것 같아.
쌓아간다라는 생각으로. 네.
그래. <laughs> 자꾸 이 친구는 돈 벌면 하기 싫대. 그런 거.
우리 돈 벌어서 쉬어야죠.
이분은 뭐 2년 차든 10년 차든 똑같이 일기는 이분은 10년 차까지는 동업하는 것은 되게 괜찮네.
맞아요. 똑같아요.
그럼 10년 후에
네.
근데 4년 차부터는 계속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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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손절.
좀 권위적인 것도 없잖아 있어.
많죠.
이분이 나 잘생겼어, 멋있어, 잘했어 이 소리 듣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진짜 야, 나는 진짜 드디어 아니.
아, 이분은 자유로운 영혼이네.
네, 맞아요. 맞아요.
천천히 천천히 가다 보면 내가 원하는 곳에 도착해 있을 것 같아.
와.
예.
저는 가볍게 살면 되나요, 그냥 이렇게?
<laughs> 그럴 거예요.
<laughs>
너무 재밌게 일하고 싶은
맞아. 그거 되게 좋아.
예.
사람이에요.
재밌게 하자.
일은 재밌어야 돼요.
맞아. 근데 이분은 일같이 하고 싶어 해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딱딱해요.
일을 정말.
영상이 딱딱하게 나와요.
<laughs> 워낙 반대되는 성향이라서
맞아요.
맞아요.
그게 훨씬 더 재밌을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난 솔직히 진짜 이건 여기 완전 명당입니다.
야, 근데 너무 잘 보이. 야, 여기는 진짜 오세요. 내가 거짓말 안 하고 완전 명당.
명당.
나는 내 성격이랑 네 성격 맞추는데
나 심지어 나 교회 다녀. 나 타로 처음 봤어요.
뭐 어떡하라고.
4년입니다, 여러분. 4년.
4년 언제 기다리냐. 야, 지치지 마. 확실한 건 너도 들어, 새겨 들어, 피디야. 너랑 너는 내 말 들어야 돼. 아이디어와 끼가 넘치는 사람의 얘기를 들어야지.
야, 여기가 테디
그럼 어디로 가, 어디로 가?
또 안 들어, 또 안 들어, 또 안 들어.
그 집이야.
잘 맞는다니까.
아니, 여기가 사람 엄청 많아.
야, 그럼 또 여기 사진 한번 찍자. 하나, 아, 좀 옆으로 가. 안 나오잖아. 하나, 둘, 셋.
거기 가서 또 야키소바 있으니까.
근데 야키소바가 정확히 뭐야?
볶음면.
아, 나 일본 가서 먹어봤어.
여기 왔다.
바다 조이 개. 맞다, 여기다, 여기다. 그 핫하다는.
사장님, 이거 하이볼도 좀 스트롱하게 가능해요?
아, 얘네가 기계 추출이어서 정해진 입력 박스로 나오고 혹시 추가하실 거면 추가만 따로 좀 봐드려요.
아, 네. 아, 하추가는 따로 돈 내야 되고.
네.
아, 일본 온 것 같아, 일본.
네.
아, 요즘 이런 하이볼집이 많아요.
맛있다, 근데. 약간 짭조름한 게 면도 꼬들꼬들한 게 한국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맛인데.
가라아게 압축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 찍고 한 번만 먹어봐. 아니, 찍지 마봐.
안 찍고?
한 번만 먹어봐. 후추향 미쳤어.
이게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튀김옷?
아니야, 탕수육 튀김옷인데 근데 그 안에 후추를 많이 넣었어. 그래서 후추향이 확 터져.
와, 맞다. 야끼소바가 살짝 짭짭해. 그럴 때 맥주나 얘 중간중간 먹으면 궁합이 최고야. 어우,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돼?
안 돼. 가자. 안 가.
화장실 좀 가자.
못 가.
아, 빨리 빨리.
야, 이러면 어떻게 들어가? 아니, 저기 변기 하나밖에 없는데 어떻게 가?
아, 그럼 가야지. 아니, 나 한 번만 갑시다. 한 번만.
어우, 야, 야, 이거 내가 먼저 들어가야 돼. 너 때문에 지금 개민망했어.
진짜 나 이렇게 굴욕적인 거 처음이었어. 근데 점점 맞아가긴 한다. 기계로 나오는 데가 많지 않대. 원래 하이볼 할 때 탄산이 조금 애매하면 밍밍하거든. 확실히 맛있어요. 확실히 맛있어. 나는 내가 보니까 겨울에는 일본 술을 이제 따뜻하게 먹잖아. 이게 찬바람 불 때 와서 오히려 겨울에 더 여기가 인기 많을 것 같아. 저희 또 이렇게 반차 쓰고 삼각지 뿌수기
내 발목이 부서졌습니다.
와보고 싶었던 키보도 와보고 대단히 만족스러운 하루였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다음에는 저희가 반차 말고 아예 연차를 써가지고 하루를 통으로 한번 갔다 오죠.
가주세요, 피디님.
네,
자, 이제 저희 숙박의 굴레를 뜯어버리고.
예. 저희 퇴근합니다 이제. 아, 어우, 나 빨개졌어.
아, 살 것 같다, 이제 우리가.
네.